정말 이게 최선일까, 친구들?
그럼 뭐 어떡하게.
얘들아, 빨리 하자. 가위, 바위, 보! 어. 살살. 아,
엄살 부리지 마라.
아, 아, 살살, 살살. 아. 병 주고 약 주냐?
반석, 남 탓하지 마라. 내가 때린 거 아니다.
됐다. 너네들은 좀 괜찮냐?
너의 눈엔 정말 우리가 괜찮아 보이니?
아니 처음부터 다 때릴 거면 왜 가위바위보 시킨 거야?
이제는 당하고 사는 것도 지겹다.
아 이런 상도덕 없는 놈들을 만나. 씨. 이쁘게 해줘도 지랄이네. 야 그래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들아. 씨.
쟤는 질리지도 않나.
그거 뭐 하는 애야?
아, 태일이라고 몇 주 전에 우리 반에 전학 온 앤데 쟤도 일진 애들한테 그 정도 당했나 봐. 하도 괴롭힘 당해서 정신이 나가버린 건지 복수하겠다고 저렇게 대도 안 되는 짓거리를 며칠 전부터 계속 해대고 있어.
어? 안녕하세요.
뭐 몇 번 더 저러다 말겠지.
그래도 좀 갈아입고 다녀라, 갈아입고.
몇 번 저러다 말겠다는 현준이의 말을 무시하듯 태일이의 일진들을 향한 저항은 아무리 실패가 거듭되어도 절대 멈추지 않고 계속되었다.
아, 진짜 배고프다. 아이씨.
아, 보라고.
야, 정신없게 뭐하냐.
보면 모르냐? 복싱하잖아.
폼이 그게 뭐냐? 그 손주먹에 누가 맞아준다고.
아, 태일이가 이렇게 하던데. 일진놈들 다 죽었어. 싸움 배워서 그놈들 골 납작하게 해줄 거야.
야, 야. 아, 맨날 얻어터지고 꽁무니 빠지게 도망치는 놈이 뭐가 좋다 따라하냐? 야, 가만 보면 요새 그 새끼 때문에 일진 애들 우리한테 더 화풀이하는 것 같아.
야! 그만하라고.
야, 너는 지금처럼 계속 살고 싶냐?
지금이 뭐 어떤데?
맨날 맞고, 맨날 돈 뜯기고. 이게 사람 사는 거냐? 적어도 나는 그 극악무도한 일진놈들한테서 벗어나고자 하는 노력이라도 하자는 거야. 혹시 알아? 언젠가는 이 주먹을 그놈들 얼굴에 쳐박아주지.
야야야!
야, 저 새끼 하는 소리 들었냐?
제가 그...
어, 나 매워!
야, 다시 말해봐.
그, 그, 그게 아니라.
제발 앞에서 하지 못할 말 뒤에도 씨부리지 말자. 어? 뒤지기 싫으면. 아...
또 멱살이나 잡고 앉아있지. 야, 식상하다 식상해. 어? 이왕 잡을 거면 차라리 이 볼살이나 잡아 당겨라.
잡았다. 이 쥐새끼 같은 놈.
야, 한성아.
야! 윤하준!
아, 왜 저러는 거야. 좀 가만히 있으라니까.
心燃やせ.
어디가?
사쿠라짱의 복수야!
하... 어차피 이렇게 될 거 뻔한데 왜 그랬냐? 도대체 왜 그랬냐고. 그래. 아직 너가 덜 맞았다 이거지? 오늘 한번 죽어보자.
오늘 진짜 한번 죽어보자.
아, 아파요. 아, 아.
그 뒤로 어떻게 됐냐고? 흠. 그날 이후로 사악한 일진들을 무찌른 우리들은 학교에서 용감한 영웅으로 소문나고 덕분에 예쁜 여자친구도 사귀고.
어, 반석아. 걔네들 선생님한테 존나 혼나고 개빡쳐가지고 우리 또 존나 때리면 어떡하냐?
이런 씨.
Baby, sometimes I'm so carefree with a joy that's hard to hide. Sometimes it seems that all I have to do is worry, and then you're bound to see my other side. 'Cause I'm just a soul whose intentions are good. Oh Lord, please don't let me be misunderstood. If I seem edgy, I want you to know that I never meant to take it out on you. Life has its problems and I got my share. That's one thing I never meant to do, 'cause I love you. Oh baby, don't you know I'm human? I have thoughts like any other man, and sometimes I feel myself alone, regretting some foolish thing, some foolish thing I done. 'Cause I'm just a soul whose intentions are good. Oh Lord, please don't let me be misunderstood.